찍고 있어요.
추에 뭐야? 추.
야, 이건 큰 게 걸렸어.
지금 걸렸다고?
아, 이거 봐봐, 여기.
예? 걸렸어요? 어머, 어머. 빨리 올려요. 낚아 올려. <laughs> 참. 아우!
이건 큰,
낚시하러 오세요, 낚시하러. 아, 어머. <laughs> 이거야말로 대박이다. 세 마리.
아니, 거기, 저, 밖에서 물도 또 좀 담아놔. 근데 그거를, 얘를, 이까지 봐야 돼. 아주 당해가지고, 완전히 좀 해가지고, 물도 물리면 이 꼬리가 물에 뜯겨가지고 뜯겨가.
아니, 반질반질한 데는 다 들어가 있다니까.
예.
이건
아, 고기가 좀 이상해. 얘가,
응? 안 되는데. 또 와서 그 구멍을 보고 해야 돼.
그 쇠파이프가 있어서 카메라가 사진 찍기가 나빠. 아우, 여기 딱이네. 아우, 어우, 영당짜리인데.
아까 여기서 낚았잖아, 그죠?
저거,
어. 여기서 또 한 마리 낚았고.
응.
자, 여기는 좀 이제,
금순이한 데다 그 몇 마리 잡아놓나 물어봐야 되겠다.
저쪽에,
고기가 구멍, 위에. 얘들이 굶어가지고, 쓸어먹는 거야.
소리 안 난 데도 또 나네.
두 마리가 가죽이었나?
아니야.
춘천 사이가 세 마리인가 네 마리밖에 안 났어.
두 마리가 다 했는가 봐.
아, 이쪽이 여도 구멍이 엄청나게 나오는데, 지금.
몇 마리 잡았는데 세 마리 잡았잖아. 세
어?
두 마리 잡았어.
마리네. 다섯 마리.
밑에는 안 되고, 이런 습관은.
그게 담갔. 그 정도 되면 나와 물어야 되거든.
야, 그 금방 무네. 그러니까 강에서 그렇게 사람들이 잡는구만. 아유, 속여가지고.
아니, 껍질 다른 데는 아까처럼 건들건들해야 되잖아.
안 되면 돼. 아, 이것도 저런 구멍.
아, 저쪽 구멍.
응.
그럼 빠가사리는 어떻게 잡아야 돼?
아까는 지렁이 꽂아가지고 저녁에 나누면 아침에 물어요.
얘들 키우는 게 훨씬 이쁘네.
또 사실 사령하려니까 안 된다. 아까는 바로 되더만.
그러니까. 아우,
에이, 그러니까 멍석 피놓으면 안 된다고.
한 마리 잡았잖아요. 그래도 어저께나. 뭐든지 준비를 해놓고 해야 되는데 누가 뭐 그게 잡힐 줄 알았나? 난
나도 생각도 못했지. 아, 근데 들이대니까으로 바로 물리는데 뭐,
그렇지.
아, 근데 걔들이 굶어가지고, 너무 힘들어.
없나 보다 이제.
뭘 없어.
저도 못 당긴다.
없으니까 안 물리지. 허연 줄을 다.
아까는 당기더만은, 안 갔어. 안 갔어.
이제 거의 다 잡힌 것 같은데.
뭐, 두 마리밖에.
뭘 두 마리 잡지 없는데.
아니, 근데 아까도 다닌 게 두 마리였잖아. 큰 거 하나, 작은 거 하나.
아니야, 아니야.
고기 세 마리 잡지 않았어요, 지금?
두 마리라니까.
두 마리 잡았어.
아까 하나는 그럼 넣었다가 뺐구나.
아니, 근데 하나는 그거야. 다른 놈들은 지금 배가 다 불러. 다 뭐, 그만하자. 됐? 이게 안 된다.
스톱.
어, 그, 아, 나왔다.
왜요?
깨끗하죠, 이거는, 그죠?
있어요? 또 잡힐 뻔한 거야?
아니, 그 위에 거는. 노란 돌이 있는데.
여기 있잖아, 그죠?
응.
한번 나와주면 잘 안 나와.
잘 안 나와.
응.
아, 쏘가가지고.
이거 딱 한 마리 있어.
얘들이 뭔 말인가를 씌워놓던가. <laughs>
아, 또 한 마리 저거야. 잡아야 되는데. 저도 갔는 것 같아요. 또 갔다 이제 안 나오는 것 같아.
한 마리가 또 있긴 있단 얘긴데.
응. 작은 거 한 마리 있어.
한 마리가 몇 마리 있어.
작은 악수 이래 한다, 이거. 뭉치고. 이런 식 가지고. 있다.
있다. 한 마리 갔다. 이쪽으로 싹 왔어. 야.
야, 한 마리 있다, 야. 그자. 어, 물었다. 아이씨.
에?
물었었는데 꼬리만 물었어. 작아가지고.
있다. 아우.
그죠?
야, 고 있네. 그건 죽었다. 넌 다 죽었어.
안 물어. 이제 몇 번 하면은 안 물어.
아.
잠수 입수해야 되겠다. 어. 물고 들어갔어. 손 살 조심해.
물고 들어갔어요?
어, 됐다, 됐다.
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. 한 마리 또 잡았다. 야.
<laughs> 아우, 이거 방송에 나갈 일인데 이거.
잠수부터 그러니까 나오네.
아우, 참나.
아이고, 이거 연못에서 낚시 나와.
아, 재밌다 야 이거. 어?
재밌어요?
아, 재밌네 그거. 어.
아니요, 꼭지 많이 잡아도 놓고 꼭지만 캐가지고 낚시대 해도 되겠는데.
낚시 한 마리 잡는 사람한테 우리가 돈을 줄까? 게임을 할까?
아니, 동영만 찍어놨다가 나중에 이거 경업에 활용하세요.
그러면 부에다닝을 키우면 안 되지.
야, 저건 새끼라서 안 된다.
또 있어요?
예, 한 마리 왔다 갔는데 너무 물어, 아이씨, 꼬리만 물어. 그러니까 낚시가 이제 작게 해가지고 아주, 아주 꼭지 새끼야.
작은 게 더 안 물리나 보구나.
이 낚시가 크니까, 아니, 여기 있는 고기가 크니까
아,
꼬리만 무니까 쑥 빠져삐자.
야, 아까 그 바위 속에 들어간 게 금방 무네. 어디 있는 줄만 알아. 앞에만 대면 그냥 물리는구만. 야,
뭐 찍어놓고
꼭지 잡아놓고 또 낚시하기서 괜히 하는 꼬라지를 다 보네.
참나. 아유,
낚시대 하는 거지.
여기는 구멍이 잘 안 보여. 이제 어두워서 안 보여. 나도 안 보인다. 내일 하자.
응?
내일 해요. 이게 안 보여.
오늘은 이제 약 올라서 안 나올 수도 있어.
아니,
아니야, 가서 배고프면 또 나와.
배고픔 나오는데 어두우니까 그거를 좀 이렇게 응.
낚시 좋아하는 사람 갖다 놓고 앉아가지고 세워라 내워라 잡으라 그러면 잡겠구만.
꼭지 많이 잡아다 넣으면, 딱 넣으면 대부분 물겠는데, 뭐. 물꾸라지 같은 거.
이제 그만해요. 내일 또 하던가. 내일 자기가 마저 잡아봐.
동영상은 안 찍어도 되고, 근데.
동영상 그만 찍어요. 10분 넘었어.